오늘은 서보모터와 거리 센서로 차단기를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칠십팔 쪽입니다. 자, 우리는 아파트나 건물의 출입구에서 차가 가까이 다가가면 이렇게 내려가 있던 차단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자동차를 들어오게끔 하거나 나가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차단기는 대체 자동차를 어떻게 인식하고 작동을 할까요? 우리는 아두이노를 연결하고 서보모터를 이용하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모터의 각도를 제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서보모터를 이용한 다음에 다가오는 자동차는 거리 센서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간이 차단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차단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오늘 사용할 모터는 서보모터예요. 서보모터는 각도를 제어하는 모터인데 이런 식으로 생긴 서보모터, 그리고 서보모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혼들이 있어요. 이 혼들은 되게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 여기 있는 서보모터의 하얀색 부분과 연결해서 함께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보모터는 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메가보드 이외에도 이 힘을 더 줄 수 있는 여유분의 배터리가 필요해요. 이런 준비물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보드를 컴퓨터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여분 배터리를 연결을 해주고 서보모터를 연결을 할 건데 우리는 여러 가지 있는 많은 혼 중에 이렇게 생긴 모양의 혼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혼에 먼저 여기 가운데 있는 하얀색 버튼에 이렇게 잘 끼워주고 그 다음에 서보모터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까만색은 지엔디, 빨간색은 오 볼트, 그 다음에 노란색은 디 구에다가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처음 연결을 하면 이 말했듯이 서보모터는 각도를 맞춰주는 모터인데 지금 각도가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도를 영 도로 설정을 해주는 작업이 제일 먼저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각도를 영 도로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두이노를 연결하고 set servo pin이라는 명령이 필요합니다. 이 블럭을 가져와서 우리는 제일 먼저 이 서보모터를 영 도로 맞춰줄 거기 때문에 영 도로 설정을 한 다음에 서보모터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방금 가져온 블럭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시키면 이런 식으로 혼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 뭐 아닌, 원래 잘 맞춰져 있다면 아닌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블록을 클릭해서 각도를 영에 맞추면 혼의 각도가 틀어졌다면 얘를 이렇게 빼서 지금이 영에 맞춰져 있는 상태니까 이렇게 영일 때 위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면 지금 혼의 기준이 맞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서보모터를 이용해서 깃발을 올리고 내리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혼은 아까 우리가 영 도로 위치했던 혼 상태로 고정을 해두고, 깃발은 간단하게 나무젓가락에 색지 등을 붙여서 이렇게 간단한 깃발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혼이 깃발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도록 나무젓가락과 혼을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이용해서 혼과 나무젓가락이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나무젓가락이 움직이는 방향을 생각해요. 지금 영일 때는 이렇게 일자 모양이지만 이거를 우리가 구십 도로 설정을 한다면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깃발이 뭐 움직이는 위치를 파악해서 혼을 고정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영 도로 맞춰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보모터를 이쪽 위치에 고정을 시켜두고, 그 다음에 깃발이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영 도일 때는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십오 도로 설정을 했을 때는 사십오 도만큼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 구십 도로 설정했을 때는 완전히 구십 도까지 꺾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각의 혼을 각도를 조절을 해서 실험을 해보고 팔십삼 쪽 학생 활동지에 기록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서보모터의 마지막 활동으로는 드디어 서보모터와 거리 센서를 이용해서 차단기를 만들어보는 활동을 할게요.
이 활동의 목적은 거리 센서를 이용해서 자동차가 지나갈 때 그 거리 센서가 측정하고 있는 거리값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그에 따라서 거리값이 달라지면 서보모터를 그 명령을 받은 게 작동을 시키는 거를 이용, 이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동차 모형은 뭐 내가 교실에 있는 어떤 것들을 활용을 해도 좋고, 내가 만약에 자동차 모형을 당장 만들 수가 없다 이러면은 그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먼저 거리 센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거리 센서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나오는 초음파를 쏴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측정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빨간색은 항상 오 볼트에 연결을 했죠. 까만색은 지엔디, 그리고 파란색은 디 육, 그 다음 노란색은 디 칠, 이렇게 각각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리 센서를 보면 지금 각각 어디에 어떤 선들이 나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파란색 선은 trig라는 거에 지금 연결이 되어 있고, 노란색 선은 에코라는 거에 연결이 되어 있죠. 이 파란색 선이 연결되어 있는 trig는 어, 센서로부터 초음파를 발사해가지고 초음파를 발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노란색 선, 에코라는 노란색 선은 발사된 초음파를 다시 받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받은 초음파 값을 이 센서가 인지를 해가지고 여기부터 얼마나 물체가 떨어져 있는지 그 거리를 잴 수 있습니다. 자, 거리 센서의 값을 코딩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요. 계속해서 거리 값을 제어하기 때문에 무한 반복하기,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가 이거를 말하도록 하기 위해서 말하기를 가져와서 넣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말하냐 하면은 우리가 지금 재고 있는 ultrasonic 센서가 trig 핀 육 번, 에코 핀 칠 번에 가져온 값을 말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했을 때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값을 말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손을 가까이 가져가면 지금 거리가 줄어듦으로 거리를 이 센서가 재가지고 다르게 인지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직접 거리 센서를 이용해서 얼마나 거리가 나오는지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거리 센서를 두고 그 앞에다가 센치를 잴 수 있는 자를 둔 다음에 어떤 특정한 물체들을 앞에다가 놓고 지금 보면은 십이 이 정도 센치가 나오죠. 이게 직접 이 스프라이트가 이 거리값을 정확하게 말을 하고 있는지 내가 관찰한 것과 스프라이트 값과 한번 비교해 보면서 거리 센서를 익혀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서보모터와 거리 센서로 직접 차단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필요한 준비물은 글루건 또는 순간 접착제 등을 준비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수수깡, 그리고 내가 얼마나 지금 거리가 되는지 길이를 잴 수 있는 자, 그리고 방금 사용했던 거리 센서, 서보모터, 아두이노, 그리고 우리 배터리, 그리고 여기 차를, 장난감 차를 사용하거나 또는 내가 집에 있는 장난감 등을 이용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먼저 차단기를 만들 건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구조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하나로만, 수수깡 하나로만 쓰기에는 나중에 거리 센서를 이렇게 매달 때 조금 덜렁거리는 감이 있어서 수수깡 두 개씩을 이용해서 차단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의 구조물을 만들었어요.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높이여서 거리 센서가 너무 높이 달려있으면 또 선이 모자랄 수 있으니까 거리 센서의 선의 길이를 고려해가지고 십오 센티미터의 구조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글루건이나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아래에 있는 종이나 판자에 이 차단기를 고정을 시켜 주었어요. 구조물을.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거리 센서를 매달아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완성한 구조물이에요. 지금 거리 센서를 붙인 구조물을 앞에다가 두었고, 이 거리 센서가 위에서 아래까지 높이를 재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차가 들어가면 이 거리 센서의 높이가 차가 들어왔음을 인지하고 그에 따라서 뒤에 있는 차단기가, 서보모터가 차단기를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차단기를 만들 때는 이 차단기가 움직일 때 어떤 방해물들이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선들이나 이 거리가 지나갈 수 있는 충분한 거리를 확보해서 차단기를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메가보드에도 선을 연결할 수 있어야겠죠. 우리 아까 연결했던 거리 센서에 육, 칠 번 그대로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서보모터는 구 번이랑 지엔디 오 볼트에 연결을 해줬었죠. 그대로 가져와서 연결을 해서 이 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방금 거리 센서에 썼던 이 코딩에서 조건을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거리 센서의 값을 말했는데 그때 뭐 내가 원하는 거리 이하라면 서보모터가 어떻게 작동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리 센서를 읽은 값을 말을 했죠. 지금 우리는 아까 말했듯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구조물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리 센서가 정확하게 십오 센티미터라고 읽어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조건을 한번 넣어볼 건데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뭐라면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은 거리 센서의 값이 십오 센티미터니까 아무것도 들어와 있지 않을 때는 십오 센티미터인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생긴 걸 가져와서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읽었던 요 값이 이 값이 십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아진다면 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아진다면 어떤 무언가가 지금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온 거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차단기가 올라가야겠죠. 차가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는 서보 모터가 영이 되겠죠. 그쵸? 영 도로 딱 올라가 주고요. 만약에 십오 센티미터가 아니라면 항상 차단기는 다른 사람이 들어오지 않게끔 내려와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아닐 때는 항상 이렇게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코딩을 다시 한번 이해하면 항상 내가 읽은 거리 센서의 값을 말을 해주고 그 거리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작다면 차단기가 올라가고 아니라면 구십 도로 내려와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거리 센서 차단기가 올라갔지만 나중엔 다시 자동으로 내려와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일 초 기다리기 이렇게 넣어줘서 만약에 서보 모터의 값이 영이 되어서 차단기가 올라갔어도 일 초 뒤에는 다시 내려와서 기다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방금 했던 코딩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방금 했던 코딩은 거리 센서의 값이 십오 미만이라면 서보모터가 영으로 올라가고 평소와 같은 십오 센티미터로 거리값을 인지를 할 때는 얘가 이렇게 구십 도로 내려와 있는 거를 설정을 했었죠. 자, 어떤 물체가 안으로 들어가면 거리 센서가 거리값을 읽죠. 십오보다 작은 거리값이 나오므로 차단기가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완전히 거리가 지나갔어요. 그러면 일 초 뒤에는 차단기가 내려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런 원리로 차단기가 올라가고 내려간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었죠. 쭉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고 활동지를 채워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